왜 적응형 학습이 필요할까? 미래교육학자 신종우.
적응형 학습은 컴퓨터 알고리즘과 인공지능을 사용하여 학습자와의 상호작용을 조정하고 각 학습자의 고유한 요구를 해결하기 위해 맞춤형 리소스와 학습 활동을 제공하는 교육 방법입니다.
적응형 학습에는 개인화된 이러닝 모델 구현이 포함됩니다. 이를 통해 학습자는 이미 강점이 있는 콘텐츠 영역을 건너뛰면서 기술이나 지식을 향상시켜야 하는 영역에 집중할 수 있습니다. 적응형 학습 콘텐츠를 제공하는 방법에는 여러 가지가 있습니다. 예를 들어 학습자에게 사전교육평가를 제공하여 해당 평가 결과가 코스에서 볼 콘텐츠를 결정할 수 있습니다. 학습자에게 자신을 가장 잘 나타내는 역할을 선택하도록 요청하는 것처럼 간단할 수도 있고, 학습자가 필요할 때 완료할 수 있는 집중 주제 영역에 대한 전자학습 과정 라이브러리를 만들 수도 있습니다. 적응학습의 이점은 무엇입니까? 다음은 14가지 주요 이점입니다. 교육에는 더 많은 목적이 있습니다. 학습자는 교육을 완료할 때 단순히 동작을 수행하는 것처럼 느껴지지 않으므로 더 큰 목적의식을 갖게 됩니다. 대신 개선할 수 있는 주제와 기술 영역을 배우는 데 집중할 수 있습니다. 학습자의 요구를 직접 해결할 수 있습니다. 직원들은 이 고도로 표적화된 교육 방법의 혜택을 받지만 귀하의 조직도 혜택을 볼 것입니다. 주요 이점은 적응학습이 개별 학습자의 특정 요구를 해결하여 전반적인 표준을 높이는 데 도움이 된다는 것입니다. 학습자는 더 많은 권한을 느낀다. 적응형 학습은 학습자가 교육 경험을 더 잘 제어할 수 있도록 하여 프로세스를 통해 권한을 부여받는다고 느끼도록 돕습니다. 그들은 또한 조직이 시간을 소중히 여기고 특정 분야에 대해 이미 높은 수준의 지식을 갖고 있다는 사실을 존중한다고 느낄 것입니다. 즉, 일부 학습자가 특정 주제에 대한 교육을 필요로 한다고 해서 모든 사람이 교육을 이수해야 하는 것은 아닙니다. 학습자의 자신감 증가. 적응형 학습은 학습자가 알고 있는 것과 모르는 것을 보여주기 때문에 학습자의 자신감을 높입니다. 또한, 내용 자체는 학습자에게 부족한 지식이나 기술을 습득할 수 있는 기회를 제공합니다. 따라서 적응학습은 훈련 과정에 대한 자신감을 높일 뿐만 아니라 학습자의 일상활동에 대한 자신감도 높일 수 있습니다. 학습자는 과정을 통해 더 빨리 진행. 학습자는 이미 친숙한 내용을 건너뛸 수 있어 과정 진행 속도를 높이는 데 도움이 됩니다. 또한 학습자가 그 과정에 더 참여하고 열정을 가질 수 있으므로 통과하는 데 슬로건처럼 느껴지지 않을 것입니다. 학습자는 직장에서 보내는 시간이 줄어듭니다. 이 점은 이전의 내용에 이어집니다. 즉, 학습자가 이러닝 콘텐츠를 빨리 익힐수록 본업에서 보내는 시간이 줄어듭니다. 또한 새로운 기술이나 지식을 더 빨리 사용할 수 있습니다. 지식 격차 확립. 지식 격차는 모든 조직에 존재합니다. 도전 과제 중 하나는 그것들을 식별하는 것이지만 적응학습은 이 과정에 도움이 됩니다. 사실, 적응학습의 기본 개념은 교육이 지식 격차에만 초점을 맞추므로 이를 식별하는 것이 전략의 핵심 부분이라는 것입니다. 학습자는 실시간 피드백을 받습니다.
표준 선형 교육 과정에서 학습자는 자신이 얼마나 잘하고 있는지 알지 못한 채 콘텐츠를 진행합니다. 적응형 학습은 예를 들어 필요한 경우 추가 교육 콘텐츠를 제공함으로써 학습자가 취하는 교육 경로를 변경하는 것을 포함하여 실시간 피드백 루프를 추가할 수 있는 기회를 제공합니다. 학습자 동기 부여 개선. 학습자의 동기 부여는 적응학습을 통해 증가할 수 있습니다. 특히 학습자는 교육기간 동안 자신에게 가치 있는 콘텐츠에 대해 모든 시간을 할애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학습자 참여 향상. 위의 포인트와 같은 이유로 참여 수준도 증가합니다. 적응형 학습의 이점은 참여가 성공적인 이러닝 과정에 매우 중요하기 때문에 특히 중요합니다. 학습자의 참여를 유도할수록 교육 목표를 더 쉽게 달성할 수 있습니다. 다양한 그룹을 위한 이러닝 콘텐츠 제작 용이. 다양한 그룹의 사람들을 위한 이러닝 콘텐츠를 만들 때 주요 과제 중 하나는 관련성을 높이는 것입니다. 이는 다양성이 위치, 예, UAE의 일부 개인과 사우디아라비아의 일부 개인, 직무 역할 또는 기타 이유 때문인지 여부에 관계없이 적용됩니다. 적응형 학습은 문제를 최소화하고 우선 순위에 따라 문제를 제거할 수도 있습니다. 학습자는 주제에 대한 더 나은 이해를 얻습니다. 학습자가 개선해야 할 부분에 모든 시간, 집중 및 노력을 집중할 수 있을 때 전반적인 이해 수준이 높아집니다. 비즈니스를 위한 더 나은 결과. 비즈니스는 더 성공적이기 때문에 교육을 통해 더 나은 결과를 얻을 수도 있습니다. 훈련에서 성공은 지식 보유와 변화된 행동, 즉 학습자가 배운 기술이나 지식을 능동적으로 사용하는 것으로 측정할 수 있습니다. 적응학습은 두 가지 모두에 도움이 됩니다.